시내 상업지역에 있는 한옥을 차서 수리하고 있습니다. 찻집을 하실 건지 식당을 하실 건지 모르겠네요. 이쪽 편에 있는 건물은 헐어냈습니다. 새 건물을 하나 조그맣게 짓는다고 합니다. 중앙시장길에 있는 집인데요.
이 정도 같으면 저는 단독으로 하는데 저는 다른 할 수 있는데
건물 안을 전부 헐어내고
제가 처음에는 그냥 시간이 안 돼. 에어컨 할 때는 제가
천정도 다 헐어냈습니다.
그거는
거기 저, 예, 전기 그 거기 사장님이랑 제가 연락하니까 할 때 제가
예, 예,
바닥을
저희가 다 해주세요.
예.
30, 40cm 파서 내고 있네요.
그때는 와서 제가 이제 와서 보고 말씀하고. 근데 혹시 만약에 천장에만 달게 되면 미리 해야 돼요.
아, 천장에 하게 되면?
천장하면. 아니면 이게 공사하면서 있죠.
예.
같이 넣어야 된다고요. 에어컨을 다는 게 아니고요.
아니 어차피 칠을 다 해놓은 다음에 해야.
이거 뭐 하게 되면 2월 달에 달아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는 건 아무 데 달아도 상관없어요.
배관을 미리 구멍 뚫어 있는 거고요.
예, 그런 건 이제 할 때 보면은 이제 이게 뭐, 저기 뭐야, 노출하면은 상관이 없고요. 만약에 막을 나고, 예.
저희는 안 막을 거라 노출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천장에서 그게 이렇게 사각형이 내려오는 게 좀 걸려서 그냥 스탠드를 할까 했던 거거든요.
스탠드도 괜찮아요. 스탠드 하면 이제, 뭐, 여러분들 이제 의자 같은 거 보면 뒤쪽에 이제, 예.
좀 그렇긴 하는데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거니까. 근데 보통 저희가 경주에서 좀 한옥 가게들을 돌아다녀 보면 위에를 또 천장에도 안 매달아놨더라고, 한옥을.
스탠드를 많이 해놨네.
근데 이제 스탠드는 아무데나 딱 해가지고 천장에 놓으면 가려버리면은 그냥 에어컨 보여가지고 그런데 아니면 좀 많은 게 달려있죠.
그러니까 스탠드를 한쪽에다가 세워놓고 여기가 스탠드가 만약에 스탠드를 세워놓으면 저기 하나 세워놓고 어디다 이쪽이 화장실 놓고 할 거라 아니면 이쪽에다 놓을 거라.
이쪽에다가 이제 갑자기 이쪽에다 보내서 좀 이쪽에서 놔두거나 아니면 이쪽에서 벽걸이를 하나 달아서 벽걸이를 하나 저쪽으로.
벽걸이.
저쪽은 뭐 실이 공간이면은
근데 실외기 붙여주고 이래저래 그 벽이 저기 저쪽에 50cm가 클 거예요.
이게 이게
스탠드 40평을 얼마예요?
예, 에어컨이 들어가면은 천장에 걸어놓으면은
예.